우유에 이거 한스푼만 인생을 바꿀지도. 우유에 강황을 타서 마시는 음료는 황금우유라고 불리며 건강에 여러가지 이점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이 다양한 효과를 가져다주기 때문이다. 이제 그 효과들에 대해 알아보자. 1. 항염증 효과. 강황 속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성분으로 관절염, 근육통, 만성 염증 등으로 인한 불편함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. 운동 후 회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. 2. 면역력 강화. 면역 체계를 강화해 독감과 같은 계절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. 특히 우유에는 비타민 D와 칼슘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 건강에 기여한다. 3. 소화 개선. 강황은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유익하다. 특히 속쓰림이나 더부룩함을 줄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다. 4. 항산화 효과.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를 늦출 수 있다. 5. 수면 개선. 우유에 포함된 트립토판 성분과 강황의 진정 효과가 결합되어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다. 자기 전에 마시면 특히 효과적이다. 6. 심혈관 건강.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. 황금우유는 우유 1컵에 강황 가루 1작은술과 시나몬 가루 2g을 넣고 입맛에 맞게 꿀을 넣은 다음 잘 섞어주면 된다. 우유를 따뜻하게 데우면 차가울 때보다 강황과 꿀이 더 잘 섞인다.